오늘 언니 왓츠인마이백 가방은 마르지엘라 브랜드의 요 블랙백이고요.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지는 않아가지고 요 정도? 그냥 필요한 화장품이나 그런 것들 정도는. 핸드크림은 이렇게 두 가지 이번에 선물을 받았는데요. 세포라 거는 바르면 되게 뭔가 촉촉한 그런 느낌이고, 그리고 논픽션 거는 포겟미낫 요 향인데 요것도 선물 받아서 이번에 처음 쓰기 시작했는데 얘도 살짝 무슨 중성적인? 이렇게 두 가지 쓰고 있고, 손을 많이 쓰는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핸드크림을 되게 열심히 바르고 있어서 두 개나 꼭 챙기고 다니고 있어요. 쿠션은 이거 헤라 블랙 쿠션 쓰고 있는데 요거는 처음 나왔을 때부터 한번 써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계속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클립스 거 팩트인데 어, 여름에는 좀 자주 쓰고 있기는 한데 파우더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여가지고 조금 기름지거나 전 좀 지성이어가지고 어, 이렇게 이제 팩트하고 위에다가 덧발라주면은 살짝 보송보송한 그런 느낌이 나가지고 같이. 요거는 발색이 거의 없어요. 핑크 색깔이긴 한데 거의 잘 안 보이기도 하고 이게 되게 촉촉하고 크게 막 끈적거리지도 않고 이래가지고 저는 줄곧 계속 요 디올 것만 쓰고 있고요. 요거는 나스 제품인데 산지 한 일, 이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요게 되게 말린 장미? 요런 컬러여가지고 막 빨간색보다는 사실 요런 컬러를 좋아해서 요거를 쓰고 있고 좀 매트한 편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맥. 살짝 컬러가 요건 조금 더, 더 붉은색 색깔인데 기분에 따라서 요런 컬러도 가끔 사용을 하고 있고, 얘는 살짝 핑크빛, 핑크빛이 돌아서 조금 세 개 다 좀 다른 색깔? 이렇게 해서 세 가지를 가지고 다니고 있고, 화장 수정할 때는 요거 쓰리씨 거 멀티 팔레트 가지고 다니면서 쓰는데 무난하게 쓰기가 좋아서 저는 보통 브라운 톤 이렇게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챙기고 다니면서 화장 수정할 때 쓰고 있고요. 얘는 치실인데 혹시 몰라가지고 이제 휴대용으로 사서 가지고 다니면서 쓰고 있어요. 요거는 외출할 때 필수템인데 일단은 지갑. 요거는 지갑을 너무 부피 있는 거를 가지고 다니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조금 얇은 두께의 루이비통 카드 지갑이고요.
요거는 제가 피부가 조금 지성이어가지고 자주 쓰고 있는 그 파우더 기름종이거든요. 이쪽 면이 쓰면은 되게 보들보들해져가지고 요거는 꼭 가지고 다녀야 되는 지성이신 분들한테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핸드폰이 이 년 넘게 쓰다 보니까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닳아요. 그래서 꼭 가지고 다니고 있고, 혹시 몰라서 이제 배터리 충전기 이 연결 선도 이렇게 같이 챙겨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나한테 필수템 요거 챙기고 다니고 있고, 앞머리 그루프. 그다음에 요거는 조말론 향수인데 저도 하나 뭔가 쓰면 되게 오래 쓰는 편이어가지고 요거 그 잉글리시 페어 앤 프리지아 요거 향수를 챙기고 다니면서 요거 에어팟도 항상 챙기고 다니고 있고, 조그만 거울, 거울도 같이 가지고 다니고 급하게 묶어야 될 경우 있어서 요것도 챙기고 다니고 있어요. 요거는 요즘에 아무래도 마스크를 계속 끼다 보니까 마스크 스트랩인데 조금 작은 걸로 넣어갖고 다니면 가끔씩 쓸 수가 있어서 얘도 가방에 넣고 다니고.
What's in my bag 동생 가방은 마르니 언더암백이에요. 평상시에 들고 다니는 물건이 많아서 약간 수납이 편한 가방을 주로 들고 다니고 있어요. 이런 아기자기한 것들을 좋아해서 갖고 다니는데 이거는 스타벅스 다이어리. 매, 매번 스탬프 모아가지고 받고 있는데 이 갖고 다니고 있어요. 마음에 들어서. 그리고 요건 헤어밴드인데 약간 두껍고 벨벳 소재여가지고 포인트 주기 좋은 것 같아요. 연말에 특히. 그리고 요거는 곱창. 얘도 벨벳인데 마음이 변할 때마다 맨날 바꿔가면서 쓰고 있어요. 생로랑 거울인데 친구한테 선물 받았어요. 근데 약간 지갑 같기도 하고 부피도 많이 안 차지해서 오래 쓰고 있고, 그리고 평소에 카드만 대충 들고 다녀가지고 그냥 카드 지갑 아틀리에 파크 거 쓰고 있어요. 그냥 카드만 조금 넣고 다니고 있고, 그리고 평상시에 부피 많이 차지하는 걸 안 좋아해서 미니어처 향수 갖고 다니고 있고요. 이것도 조말론 거. 요거는 유이라 거 스팟 트리트먼트인데 마스크 쓰다 보니까 자꾸 트러블 나고 해서 요즘에 잘 쓰고 있어요. 라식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필수템이에요. Hand cream 여러 개 다 써봤는데 저는 이 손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냄새가 좀 호불호가 갈리긴 하는데 저한테는 극호라서 이거 쓰고 있고, 요거는 조말론 바디밤인데 사실 핸드크림으로 쓰고 있어요. 향수 급하게 필요할 때 요거 바르면 향수 바른 것 같아서 좋더라고요. 이건 립밤인데 선물 받았어요. 에이엔 이니셜 새겨가지고 받았고 불리 일팔공삼 거예요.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발라도 잘 티가 안 나서 깨끗하게 유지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파우치인데 거의 립만 들어있어요. 평상시에 립을 계속 바꿔가면서 발라가지고 요거는 프리페라 거 인간 벚꽃 컬러예요. 봄 웜한테 어울린다고 해서 사봤는데 되게 컬러가 예쁜 것 같아요. 핑크 컬러. 그리고 요거는 콜레트. 이거는 사실 떼오레 컬러로 누디한 컬러인데 립에 잘 안 바르고 블러셔 대용으로 쓰고 있어요. 요런 컬러? 입술색이랑 되게 비슷한 컬러예요. 약간 레드 컬러? 레드 컬러로 포인트 줄 때 쓰고 있고, 입생로랑 건데 틴트 형식이에요. 단품으로 바를 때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수정용으로 갖고 다니는 화장품들인데 요거는 블러셔. 이거는 쓰리씨랑 메종키즈네랑 같이 콜라보한 건데 요즘에 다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산지는 좀 됐는데 컬러가 예뻐 쭉 쓰고 있어요. 그리고 요건 아이섀도우인데 약간 펄감이 있는 제품이에요. 로라메르시에 건데 약간 더러워서 보호할게요. 그리고 이건 에스쁘아 거 아이섀도우. 약간 핑크빛 도는 이렇게 좀 어두운, 티가 잘 안 나네. 요런 색.